가수 임영웅이 또다시 역사를 썼습니다. 임영웅은 165차 스타왕 중왕 랭킹 투표에서 무려 28만 9천여 표를 얻으며 165주 연속 1위를 차지했는데요. 3년 넘게 굳건히 왕좌를 지킨 이 기록은 가히 전무후무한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인천에 이어 대구 콘서트 티켓마저 예매 시작과 동시에 전석 매진, 서버가 다운될 만큼 팬들의 폭발적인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는 매번 티켓 오픈 즉시 매진 행렬을 이어가며 그야말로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정규 2집 IMHERO 2 역시 차트를 점령 중입니다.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을 비롯해 수록곡 전곡이 줄 세우기에 성공하며 독보적인 음원 파워를 입증했죠. 콘서트, 음원, 팬덤 모두 완벽하게 장악한 임영웅. 그의 끝없는 기록 행진은 앞으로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설정 꼭 부탁드려요.